천구백칠십 년대에 복음사역자로서 주목을 받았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제삼 세계 출신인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은 아르헨티나 출신입니다마는 이 사람이 천구백칠십사 년 스위스의 로잔 대회에서 얻겐 감자라고 하는 그런 연설로 모든 세계 사람들에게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아주 주목할 만한 책을 썼습니다마는 제일 먼저 쓴 책이 제자입니까? 라는 책이고, 두 번째는 인간 심성의 외침이라는 책, 세 번째는 주님과 동행하십니까? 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특별히 주님과 동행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 책 속에서 초기 교회 성도들과 그리고 오늘날의 많은 성도들은 만년 갓난 아기와 같다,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아기가 태어나면 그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육체도 자라고 정신도 자라고 모든 면에서 성장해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생활에 있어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계시다면 우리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욱더 성숙해지고 성장해 가는 것이 마땅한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에 많은 성도들은 그저 만년 갓난 아기의 모습처럼 살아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이런 설명을 합니다. 오늘날의 성도들이 신앙이라고 말할 때 그것을 하나의 개념이나 관념적으로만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교자가 설교를 하려고 하면 아마도 헬라어 사전을 찾아봐야 할 것이고, 히브리 사전적인 의미는 무엇인가도 보아야 할 것이고, 또 주석가들은 어떻게 주석하고 있는가도 들여다봐야 할 것이고, 또 유명한 설교가들은 이 구절을 어떻게 설교하고 있는가도 들여다봐야 할 것이며, 여러 가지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 혹은 이 말씀 안에 살았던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가, 뭐 그것들도 또 들여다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기쁨이라는 것에 대해서 열심히 설교를 했고, 그 설교를 통해서 기쁨이라는 관념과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가졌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다고 해서 기쁨이라는 개념은 가졌지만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거나 내 삶 속에 기쁨이 있는 그런 열매를 맺는 삶은 살고 있지 않더라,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오래도록 하면서 관념적으로 개념적으로 내 머릿속에는 있는데 그 말씀이 생명처럼 내 삶 속에 역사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만년 갓난 아기와 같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신앙이 생명력 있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 성령님께서 그 마음에 임재하여 계십니다. 내가 늘 내 마음속에 계시는 그 성령님을 인지하고 인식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며 내 삶을 향하여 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생각하면서 응답하려고 애를 쓰는 삶을 살아갈 때 내 삶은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내 삶 속에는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에 중점을 두는 그런 삶을 살지 않고 개념과 관념에 중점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 너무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잊어버리고 개념과 관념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만년 갓난 아기와 같은 삶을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그 당시 많은 신학자들과 그 당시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늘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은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나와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실제적인 생활 속에서 이런 복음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때가 너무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모든 임재의 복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비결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가지고 생각해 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런 삶에 비로소 생명력이 넘치는 삶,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임재하고 역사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에 나타난 열 명의 고조, 열 명의 고대 조상들 가운데 한 사람인 에녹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가 천수를 살았습니다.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죠. 가장 장수한 사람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으니까 아주 단명한 사람이었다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삶의 길이를 두고 보면 가장 단명한 사람이었지만 삶의 질을 두고 보면 가장 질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고대 조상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는 몇 세에 누구를 낳고 몇 세에 죽었다 이렇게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이 에녹의 경우에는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어서 강조되어 있는 모습을 봅니다. 다시 말하면 에녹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도 낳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셔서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온 그런 사람이 되어질 수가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삶이 아니라 에녹의 삶을 들여다보게 되면 우리가 얼마든지 일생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고 그 삶을 통하여 생기가 넘치는, 활력이 넘치는, 하나님의 임재와 그 역사가 넘치는 이런 삶을 얼마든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일생의 삶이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놀라운 삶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단순히 개념 속에, 관념 속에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라 구체적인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어디 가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 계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쫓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고 그분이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삶으로 응답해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 이런 놀라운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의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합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광명을 등지고 흑암으로 다니며, 정의로움을 등지고 지옥을 향해 달리며, 정직함을 등지고 거짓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에녹은 그 사람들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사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서 그곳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험하여 찾는 자가 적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역사가 보여주는 현상은 항상 그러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은 시대 속에서 항상 minority, 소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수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다수의 사람이 따라가는 삶을 따라가지 않고 자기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비난거리가 되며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으로 괴로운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녹은 다수의 사람을 따라 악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으로 일관되게 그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쉽고 편안한 길, 죄악의 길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닙니다. 그 길이 쉽기 때문에, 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불신의 시대에, 특별히 기독교를 박해하는 시대에 기독교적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이 따르지 않는 적은 사람만 다니는 것이고, 그 길은 좁은 길이고 그 문은 좁은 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길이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 넓은 길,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나 하나만 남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리라 다짐하고, 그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는 에녹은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으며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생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생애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고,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으며, 믿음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온 사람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영적 생활의 출발과 시작도 믿음이요, 영적 생활의 최고의 절정도 믿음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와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서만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나의 모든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모든 묵상과 나의 모든 일상의 생활들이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회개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온전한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손해가 된다고 여겨져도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복을 주시고 은혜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고 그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라는 증거가 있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녹은 시종이 유일한 믿음의 생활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굉장한 의욕을 가지고 거창하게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나중에 보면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경우가 허다하게 일어난 것을 봅니다. 흔히 용두사미라고 말하죠. 용의 머리처럼 큰 일을 낼 것 같았지만 나중에 보니까 뱀의 꼬리와 같이 초라하기 짝이 없는 것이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받으면 그때는 그야말로 내 생명까지도 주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고백과 담대함과 용기와 헌신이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그 뜨거운 신앙이 식어지고 해이해져서 나중에는 믿지 않는 사람과 같이 행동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은 하루 이틀 믿고 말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 그날까지 시종 여일하게 견지하고 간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꾸준히 열심히 우리가 이 신앙을 견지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시종 여일한 믿음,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어떤 때라도 변치 않는 믿음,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에녹은 죄를 멀리하고 거룩한 생활을 했습니다. 에녹이 살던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홍수 심판 이전이기 때문에 사람도 많았습니다. 다양한 문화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발달된 물질 문명의 영향으로 이 시대가 부패하고 죄악으로 충만한 시대였습니다. 일부일체의 윤리는 깨어지고 살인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양심도 저버린 그런 시대였습니다. 오직 만사를 정욕적인 욕심을 가지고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에녹은 모든 세속적인 것에서 벗어나서 시대의 사조를 거스르며 깨끗한 절개와 견고한 신앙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대의 풍조나 유행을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받는 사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고 원하시는지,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인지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나 성도는 물 위에 떠있는 배와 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배의 역할은 물 위에 있을 때 가능합니다. 배가 육지에만 계속 있으면 그 배는 배로서의 가치를 상실해버리고 맙니다. 동시에 배가 물 위에 떠 있지 않고 물 속에 가라앉아 버리면 역시 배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이 세상 속에 자리를 잡고 있지만 세속화 속에 침몰당해서는 교회가 존재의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비록 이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교회의 존재와 가치와 그 사명을 감당해 내는 것이 교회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무엇이냐? 이렇게 부패하고 타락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진 이런 세상 속에서 세상의 유행을 따라가거나 세상의 시대를 쫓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세속화의 유혹이 다양하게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있지만 그러나 세속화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빛이 되고 썩어져가는 세상에 소금이 되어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선조들은 가정을 가지고 사회 속에서 생활하면서도 어려운 생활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독신 생활을 고집하거나 은둔 생활을 하거나 도피하는 생활이 아니라 그 사회 속에서 가정을 운영해가며 그 사회의 일원이 되어 그 속에서도 타락하지 않고 미혹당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유지해갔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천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이 시대 속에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인생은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않더라 말씀합니다. 이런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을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에는 누구든지 거부할 수 없이 떠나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죽었다고 그만인 세상이 아니다, 인생이 아니다 그 말씀입니다. 죽은 뒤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으로 이 심판에서 건짐을 받고 멸망 가운데서 구원을 받는 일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러면, 그러면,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에녹은 이와 같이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 그 자매에게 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죽은 자들은 신비로운 몸으로 부활하여 영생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에녹은 이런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표본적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이런 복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녹의 이 모습은 주님이 오실 때 살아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육체적 죽음을 보지 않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의 샘플, 표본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했습니다. 에녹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라보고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게 되었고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과 언제나 어디서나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삶이야말로 복음의 모든 복을 내가 누리는 삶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관념적으로, 개념적으로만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일생의 삶을 동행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에 활기가 넘치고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불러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길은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영생의 길인 줄 믿사옵나이다. 세상의 그 어떤 유혹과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고 시종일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 그 음성을 들으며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복내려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